못
모르면 막 한다고.
뭐야, 왜 딱 사인 표시
어,
합시다, 합시다.
돈 어,
어,
아우, 힘들어. 아. 음, 잠깐만.
퓨어
특허가
네.
때린
음, 자, 보자. 음, 유형 사 번이 어디지?
사백십팔 번인 것 같아요.
십팔 번. 볼까요?
준비성에
자, 근데 학교 시험이 연수고가 이번에 좀 쉬웠어가지고 연수고도 기말이 좀 어려울 거거든.
네.
어. 근데 어려운 게 사실 좋은 거야. 왜냐면 역전의 기회가 있거든. 어려운 시험인데 잘 보기까지 했다? 그러면 이제 격차가 확 늘어나는 거 아니야? 시험이 쉬우면 안 좋아, 보통 사람들. 왜냐면은 쉬우면 어, 다 같이 잘 볼 거라서 또 격차가 별로 안 나지. 대본고 봐봐. 구십 점 이상 삼십 명 이게 말이 안 되거든. 그치? 무조건 어려워야 돼.
어, 어렵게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낼 건데 약간 방법이 있다면 좀 싸가지 없지만, 아, 쌤 뭐 존나 쉬웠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도발을 한다거나 어, 아, 선생님 수학 실력이 좀 약간 아쉽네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도 열받게 하면 어렵게 내는 거지.
수준이 좀 좀 얘기하고 문제 수준이 좀 낮으신
열받게 하면 어렵게, 어렵게 내는 거지. 어. 진짜야 진짜.
쌤피 문제 아니에요?
쌤피 문제 아니에요? 쌤피 문제?
음. 그럼 옆에서 이제 누가 받아쳐줘야지. 이게 무슨 쌤비야, 알피엠도 안 되지 이러면서 이제 받아쳐줘야 돼. 그래야 돼 진짜.
이거 알아?
그래야지 선생님들이 이제 야 이번에 그럼 프린트에서만 내는 건 아니다 이런 멘트 나오면 이제 어려운 거지. 음, 프린트 밖에서도 내겠다는 거지.
제대로 봐.
그럼 이게 그 정도의
밖에서 내봐야 어차피 모의고사거든. 음. 그치 그치. 모의고사 연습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야, 어찌되었든 사백십팔 번을 해볼 건데 봅시다. 닫힌 구간에서 함수 이 친구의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봤는데 내가 늘 말하지만 이런 풀이는 좀 따라 해야 돼. 이건 현주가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아까 하도 많이 풀어가지고. 잠깐만. 그러니까 x의 범위가 마 이부터 삼 사이에서 이 친구의 최대 최소값이 large m small m이고 두 개를 더하면 구가 나오는데 a의 값 구할 거야. 근데 일단 이거 어떻게 시작해야 돼?
A 빼고 어
그쵸? 들어보세요. 상수항의 문자, 상수항에만 문자가 있는 경우에는 얘를 지우세요. 왜냐면요, 보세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a는, 결국 보세요. 맨 뒤에 있는 a는 이 함수를, 이 함수를 a만큼 올렸네, 내렸네 이기 때문에 얘 그래프를 훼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수항 값은 상수항을 지웠을 때 이 그래프 모양을 훼손하지 않습니다. 얘를 뭐 a만큼 올렸네, 혹은 a가 음수면 내려갔네, 이거 아니에요. 어차피 우리는 그래프의 모양으로 문제를 풀고 그림을 그려야 돼. 여기 파트 그림 무조건이야.
어? 너네 이제부터 그래프 주구장창 그려야 되거든? 근데 얘를 그려볼 건데 그리기가 쉬워. 왜냐면은 상수항 지우면은 웬만하면 인수분해가 돼. 자, 그림을 그리잖아? 그럼 봐봐. 근이 어 마이너스 루트 십. 이거 근 못 찾는 놈은 내가 어떻게 구제해줄 수 없다. 루트 십이야. 야, 영에서 중근이잖아. 최고차항에서 양수지. 양수인 사 차 함수인데 영에서 중근이고 얘네에서 관통근일 거 아니야. 편도잖아, 그래프가. 심지어 얘네 근의 간격이 똑같으니까 대칭일 거야. 이거 얘도 y축 대칭이네. 야, y축 대칭인 걸 이렇게 알아볼 수도 있지만 보니까 짝수차밖에 없네.
짝수야.
짝수차밖에 없으면 우함수라니까. 이런 게 한눈에 다 들어와야 돼, 시작할 때. 그러니까 이런 걸 잘하면 기말고사 때 시간 부족하다는 얘기 안 나와. 레알이야. 근데 이런 걸 못하면 시간이 존나 부족해. 존나 급으로 부족해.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봐봐, 대건고 시험도 연수고 시험도, 대건고는 그런 애들이 없었고 연수고 시험도 시간 부족했다는 애들이 있을 건데 그게 결론이 이런 결론인 거야. 그러니까 평상시에 어려운 문제 열심히 한 걸 다시 복습하고 기억하고 잘 이해 안 가면 좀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이런 과정을 계속 했어야 되거든. 그래서 어려운 문제가 이제 이해가 다 되고 어, 그 논리에 맞게 문제 풀 수 있게 되고 테크닉도 장착했으면 시간이 남아. 얘들아, 기말고사는 시간이 더 부족할 거야. 아직 적분 안 들어갔잖아. 적분 들어가면은 적분 계산이 지랄 맞아.
사분의 사 x의
그래, 사분의 일 x의 네제곱 뭐 어쩌고 쭉 쓴 다음에 거기에 또 뭐 삼 집어넣고 뭐 집어넣고 서로 빼고 이지랄 해야 돼서 그만해 이제.
사분의
알았다고. 그걸 해야 돼서. 그런데 그 적분에서도 스킬들 배우면은 그 계산을 안 하고도 적분값 알 수 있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야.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만 집중해서 실수 안 하면 되고 나머지는 빨리빨리 풀 수 있게 되잖아. 이런 걸 이제 익혀야지. 어쩔 수 없는 거야. 근데 이 그림이 바로 나와야 돼. 야, 이거 인수분해 x 마이너스 루트 십, x 플러스 루트 십 모르는 사람 없다 치고, 자, 그럼 봐봐. 이 그림을 이제 a만큼 올리거나 내릴 건데 문제에서 극대랑 아니 최, 뭐 최대 최소지. 잠깐만. 야, 그럼 이제 내가 여기, 여기가 어딘지 볼게. 왜냐면은 이 구간 잘라야 되니까 여기 좀 구해보자. 이거 어떻게 구해? 미분해. 원래 이것도 외우는 방법이 있거든. 뭐 루트 이 대 일 이렇게 외우는 게 있는데 이건 외우지 마. 안 외워도 돼. 어, 자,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잖아? 사 엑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오잖아? 그치? 여기 루트 오야. 내가 말했잖아, 루트 이 대 일이라고. 근데 외우지 않아도 돼, 사실. 외우고 싶으면 외우고. 봐봐, 사차 함수에서 근과 근 사이가 똑같아. 여기 접하는데? 그럼 루트 이 대 일이긴 해. 근데 별로 외우는 거 추천하진 않아. 어.
이상하게 나는 이게 이걸 외웠을 때 효용성이 그렇게 없는 것 같더라고. 실수도 나오고 결국 한 번 더 확인해보게 되고 맞나? 이러면서. 뭐 외우고 싶으면 외우던가. 루트 이 대 일 접했을 때만이야. 근과 근 사이의 간격이 똑같은 이 상황에서. 근데 봐봐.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니까 야, 마 이부터 삼이면은 마 이면은 얘가 안 들어와. 근데 삼이면 얘가 들어와. 여기서부터 여기를 보겠다는 거 아니야.
예.
야, 그래봤자 최대값은 극대값이고 최소값은 극소값이야.
네.
그럼 봐봐. 얘 더하기 얘가 구가 나왔으면 좋겠대.
네.
지금 현재 얘가 얼마냐면 영이잖아. y값이. 얘 y값 얼마야? 루트 오 대입해. 이십오, 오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십이니까 오십. 마이너스 이십오래 얘가. 야, 영 더하기 a였을 거 아니야. 원래 a가 있었으니까 여기 영 더하기 a일 거 아니야. a만큼 올리면. 얘 마이너스 이십오 더하기 a일 거 아니야. 두 개 더했더니 구 나온다고? 마이너스 이십오 더하기 이에이인데 얘 더하기랑 얘 더하기 했더니 그게 구가 나온다고? a가 얼마야? 십칠이네. 너무 쉽네. 응. 왜 이렇게 쉬운 문제가 다 있냐 싶은 거지. 이 그래프를 a만큼 올리거나 내릴 거니까 이제부터. 그러니까 지금, 지금부터 너네 머릿속에 뭐가 중요하냐면 일단 일 번 그래프의 개형. 그래프를 자꾸 그리려고 해야 돼. 내가 수투는 그래프 진짜 수투가 이제 함수의 극한, 함수의 연속, 함수의 뭐 어쩌고, 함수의 뭐 미분계수 뭐 이런 거가 다 나오잖아. 함수 나오면 뭐 하라 그랬어?
그렇죠.
그려야 된다 했잖아. 왜 그려야 돼?
그래야 뭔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함, 함수면 그래프를 그려라야. 함수면 결론이 그래프 그려라야. 중간 과정에 뭐가 있어야지. 함수면
정의 대결.
모든 점을 다 찍을 수 있어요.
와,
그래프가 함수의 기능이니까.
뭔 소리야. <laughs> 이 새끼들 진짜 큰일 났네 진짜.
정 줄일 수 있으니까
얘들아, 왜 자꾸, 자꾸 내 입에서 막 새끼 막 아니면 이런 얘기가 나오게 만드는 거야.
정리가 있어요.
함, 그치. 함수의 구성요소는 정의역과 치역이야.
아,
근데 정의역과 치역인데 뭐?
걔네 엄청 줄일 수 있어요.
뭔 소리야.
좌표평면에서 정의역 축
그렇죠. 정의역축, 치역축이잖아. 그래프를 그리는 축의 이름이 정의역축, 치역축이잖아.
실수라 그게
함수의 구성 요소가 정의역, 치역인데 하필이면 가로축이 정의역축, 세로축이 치역축이네. 누가 만들었어?
데카르트.
데카르트.
생물은 아,
그래, 데카르트가 만들었어.
<laughs>
들어봐. 데카르트가 원래 봐봐. 원래 함수는 정의역, 치역밖에 없었어. 근데 데카르트가 야, 나 앞으로 이거 정의역축, 치역축이라 할 거임. 갑자기 지가 만든 거야.
그러면서 이제 정의역값, 최역값을 점을, 점을 찍을 수 있게 되었잖아. 점들을 따라따라 다 찍으니까 그래프가 나온 거잖아.
네.
그러니까 함수는 그래, 함수라는 멘트가 나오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야, 여기 단원도 함수의, 함수의 증가감소, 함수의 극대극소잖아.
네.
함수가 붙어 있잖아. 그래프 그려야 되는데 더 그려야 돼. 너네 중간고사 범위보다 더 그려야 돼. 내내 그려야 돼, 내내.
재밌겠다.
맞아.
그림 그림 좋아.
사실 그 그래프 그리는 거 익숙하면 솔직히 말하면 그래프만 잘 그리면 여기 단원 꿀이야. 봐봐. 얘들 봐봐. 이 문제를 그래프 안 그려 푸는 애들 어떻게 풀 거냐? 이거 이제 A 안 지우고 얘를 막 미분해. 미분해서 증가감소를 막 따져. 그래가지고 증감표 따져가지고 극대극소값 찾아. 그래가지고 대입하고 어쩌고 지랄 염병을 할 거야. 근데 봐봐, 우리는 이미 이거 지우자마자 그래프가 바로 그려져. 이거 솔직히 이 과정 내가 너네 설명하면서 그려서 그렇지 <clears throat> 이거 지우고 나서 인수분해해서 그리는 거 진짜 오 초 안에 끝나. 미분식을 쓸 필요도 없잖아. 원래대로면 오 초 안에 끝나. 오 초 길어. 야, 끝났잖아. 이제부터 아, 나 영 집어넣어야지. 극대값. 어, 이거? 아, 이거는 미분해봐야겠다. 쓱 해서 루트 오 집어넣어야지. 끝났다니까 진짜로. 어. 근데 그래프가 머릿속에 없으면은 이 문제 가지고 우왕좌왕하고 있다고. 레알이야 진짜로. 너네 좀 원래 개고생하고 나서 배워야지 더 이게 값진 걸 알 수 있는데, 생각해보면은 굳이 개고생 안 해도 되는 길이면 안 하고 가자고. 좀 잘 따라와봐. 알겠어. 네. 넘어가자. 사백이십구 번. 아, 목 아프다. 자, 공장에서 A를 하루에 X 생산하는데 드는 비용을 T라 하면은, 음, 잠깐만. X 킬로그램 생산하는데 드는 비용이 이만큼이 든대. 뭐, 그래. 그러다 보니까 안타까운 애들이 많네.
강아지도
강아지.
강아지야? 어.
아, 사람 같은 사람
강, 강아지.
음, 사람인데?
사람 강아지 아니야?
강아지 아니야?
사람 아니야, 사람 사람이지.
사람이 개소리 하는 거라 하자고. 자,
야채를 없이 먹으니까.
안타까운 애들 원래 비용이 많아. 동춘동도 그래. 어, 동춘동도 이 층이잖아. 더 잘 먹어. 어쩔 수 없지 뭐 얘들아. 어, 자, 그런데 봐봐. 얘를 보면서 얘가 일 킬로그램당 오천 원에 판대. 이익금이 추정되고 싶대. 이익금이라는 건 뭐야? 판매 금액에서 만드는 비용 빼면 이익이잖아. 그치? 그러면 내가 X만큼 X킬로 만들면 이렇게 비용이 들고, 그 X킬로를 다 팔면은 이만큼의 금액이 돈으로 들어올 거 아니야. 거기서 만든 비용을 빼자.
솔직히 원래 이렇게 안 풀어도 되거든? 어... 어떻게 풀면 좋아? 문제에서 뭐래? 뭐 구하는 거야? X값 구하는 거 아니야? 뭐 구하는 거야?
졸라.
아, 이익금도 구해야 돼? 봐봐. 사실 봐봐. 아니다. 이렇게 풀자 그냥. 봐봐. 이만큼 어치 팔아서 돈이 이만큼 들어왔는데 만든 비용 이만큼 빼자. 만든 비용 빼자. 정리해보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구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천이네? 이게 바로 순이익이네? 이게 순이익이야. 없어질 거 아니야. 자, 그릴 거야. 부탁이야. 마이너스 삼천 좀 제외해봐. 삼천만큼 내리면 그만이잖아. 상수, 상수 제외하라고. 그리기 너무 좋아졌어. 근이 뭐랑 뭐야?
영이랑 사십.
사십오.
구십이야, 구십. 사십오. 영이랑 사십오. 그치? 야, 영은 중근이잖아.
네.
사십오는 관통근이네? 인수분해하면 이거 삼천 지우면. 야, 최고차항이 음수래. 영이 중근이니까 접하면서 가면 되겠네? 그럼 니네 봐봐. 최대 이익은 당연히 이거겠지. 영 킬로그램 이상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는 없는 거잖아. 야, 사십오 킬로그램 이상 만들면은 이게 손해인 거 아니야. 근데 봐봐. 어? 삼 차 함수인데 접하고 관통한 여기 얼마야?
삼십.
삼십. 왜? 이 대 일이니까.
그럼요.
접하니까. 삼 차 함수 접하는 건 이 대 일을 모르면 안 되지. 야, 끝났네? 삼십 킬로그램 만들면은 최대 값이래. 아, 삼십 킬로그램 만들 때가 이익이 최대, 최대래. 자, 삼십 킬로그램, 일단 X값은 삼십 킬로그램. 그때 이익금 구해야 돼. 이익금 여기에 삼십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
네.
내가 안 할게, 귀찮다. 어. 너무 귀찮은데? 야, 저것도 막 삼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여기 집어넣어서 막 이만 칠천 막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현주야, 그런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십의 세제곱이야?
그럼요. 네.
그럼 여기는 더하기 삼 곱하기 삼십의 세제곱이네?
그렇죠, 그렇죠.
삼십을 넣으면 삼십의 제곱이야. 삼십 땡겨오면. 그치? 마이너스 삼천이네? 자, 이거 두 개 하면은 삼십의 세제곱 하나네?
그렇죠.
자, 이만 칠천이 삼천, 이만 사천이네. 그치? 저런 것도 일대락이 다 구하는 게 아니라 인수분해해서 구하라고.
기술자요.
사람 맞잖아.
사람이 왜 사람이 자꾸
무지, 무지성은 좀
원래 교육은 그런 애들 많아.
겠다.
난 몰랐는데 저런 애들 많더라고.
그래.
이제 연휴가 끝났으니까, 연휴 끝나고 학원 오니까 멘탈이 나가더라고. 어.
자, 육 번 합시다. 안타까운 애들은 안타깝게 내비두시고. 얼마나 좋아. 저런 애들이 다 너네 그 아, 대학 갔을 때 성적 깔아주고 나중에 어? 뭐 할 때도 뭐 십 초 번 지나가 내다 뭐 해줄 건데 아깝죠.
안 보고 성이.
얼마나 좋아. 근데 아닐 수도 있지. 공부 너무 열심히 해서 집에 가는 길에 비 맞으면서 스트레스 푸는 걸 수도 있지. 어. 이해할 수 없지만 어쨌든. 자, 이에 대하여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x축에 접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의 값을 구하래. 어떻게 마술이랑 문제가 똑같냐? 잠시만. 야, 얘가 삼 차 함수가 x축에 접한대.
네.
그럼 이제 현주는 답을 알 거니까 내일도 봐. 삼 차 함수가 최고차항이 양수지. 그러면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는데 궁금한 게, 자, 이렇게 생긴 게 x축에 접한 거야? 아니면 이렇게 생긴 게 x축에 접한 거야? 뭐야? 뭐가 x축에 접한 거야?
가장 둘 다, 둘 다.
뭐라고? 둘 다야? 상아 뭐야? 둘 중에 뭐야?
첫 번째 것만.
첫 번째 것만 정답이야? 얘는 안 되고. 어. 예준이 뭐야?
둘 다.
둘 다예요? 윤규 뭐야?
첫 번째 거.
두 번째 것만? 자, 보세요. 일단 뭐 약간 이게 거의 성적 쓰는 대답이 되는 것 같은데 둘 다입니다. 봐봐요.
아, 그 확실히
접하는 부분이 있다면 x축에 접했다고 얘기합니다. 얘는 관통했잖아요. 어쩌라고 접하는 게 있는 걸. 이런 뜻이에요. 기억해야죠. 이건 알아야 돼요.
지금
음. 쌤, 얘는 관통했는데요? 아니야. 접하면서 관통이잖아. 일단 접했지. 어, x축에 접했다는 건 한 포인트라도 접하는 게 있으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어요? 이것도 설마 이것도 a가 양수 이런 거 있냐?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모든 상수 a가 이게 그래도 그나마 좀 더 난이도가 있네. 음, 자충하는 거 봐.
아니, 지금 이거 잘못 줄 알아요.
음. 힘들만해. 네 시간은. 어.
두, 두 시간 자야 돼요.
한 번씩 까줘야 돼. 그래야 이게 정신 차리지 뭐.
쌤 까주시는 두 시간
근데 계속 상기, 상기를 시켜야 돼. 현주는 대원고 꼴등이다. 어. 어쩔 수 없어. 기분 나빠도 그걸로 잠 깨고 정신 차리면 이득이지 뭐. 네, 슬픈 거지만 어쩔 수 없죠. 좀 억울하긴 할 거야. 어. 이 정도 차이 안 나는데.
아이. 아,
그래도 꼴등은 꼴등이다.
자, 볼게요. 현우 구십 점이래. 두 개 틀렸네. 음. 아, 사진 여부는 몰라. 그렇게 얘기했어. <laughs> 아, 나 현우 얘기를 그렇게 안 믿진 않으니까. 어.
아니, 두 개 반통인데.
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두 개 반.
둘 다 접하는 거야. 접하든 접하면서 관통이든 둘 다 접하는 건 맞아. 어, 자, 근데 봐봐. 그러면은 그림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니까. 야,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냐?
그래요.
그거 말고.
아, 함수?
아, 진짜.
등가함수. 아니, 등가 아닌데 저거.
야, 성현아, 공통점이 뭐냐? 이 둘의.
최고차
프라임이 영일 때 그냥.
프라임이 영일 때 근이다. 그러니까 봐봐요. 프라임이 영인 부분 중에 함수값이 영인 애들이 있네요. 둘 다 함수값이 영일 때 프라임이 영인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일단 얘를 미분해보고 싶은 거야. 왜? 어디서 프라임 영이 나오는지 궁금해. 나올까 싶은데 모르겠는데 해보자. 나오긴 할걸? 인수분해 되게 줬을 거야 아마. 안 돼도 미분은 해봐야 돼. 시도해봐야지 뭐 어떡해. 어? 어? 인수분해 된다. 이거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지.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되겠다. x 마이너스 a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왔다. 됐죠? 인수분해 됐죠? 아, 그러면은 a 지점과 마이너스 일 지점에서 프라임이 영인데, 그럼 일 번 쉬운 거 먼저 하자. 이거 먼저 하자. 얘가 나왔다는 건 뭔 소리냐면은 이 친구의 프라임이 접했다는 거야. 프라임이 접했다는 거야. 아니, 증가하다가 잠깐 멈추고 증가했잖아. 중근이었단 얘기잖아, 프라임이. 중근이었다는 건 뭐야? a도 마이너스 일이었다는 거잖아. 그럼 어쨌든 간에 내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 나와야 된다는 거잖아, 얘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 나와야 되겠네? 하여튼 a도 마이너스 일인데 마일 넣어보자. 아니, 마, 여기가 마일이라는 거 아니야, 근데 원래 마일 x값이. 마일 넣어볼게. 어, 육 플러스 육 에이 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에이. 뭐야, 여기 왜 넣어? 씨, 여기다 넣어야지. 미안. y값 영이니까. 깜짝이야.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삼 플러스 육 에이. 자, 얘가 영 나와야 되니까 a를 구해보니까 삼 에이가
네.
일이네. 아, 마일이네. 야, 그러면 a가 마삼분의 일이네. 그럼 틀렸지. 얘네들이 같다는 가정은 틀렸네. 둘이 같다고 가정했는데 이런 그림 나올 수도 있으니까 둘이 같아라고 했는데 a가 마삼분의 일로 하면 틀렸지. 아, 이런 그림은 안 나오겠네. 안 나와. 근데 내가 얻은 건 뭐야? 그럼 둘이 다르다 쳤을 때. 둘이 다르다 쳤을 때 어쨌든 a가 마삼분의 일이고 근 하나가 마이너스 일이고, 그래서 자, 이 그림 말고 이런 그림이었나봐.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마삼분의 일. 가능하잖아. 마이너스 일일 때 영, 마이너스 일일 때 영. 어, a는 마삼분의 일이니까 마삼분의 일일 땐 영 아니겠지 뭐. 오케이? 그래서 a값 하나 나, 삼분의 일이 나왔어. 그리고 반대로 봐봐. 다시 한번. 이번에는 a랑 마이너스 일인데, 야, 마이너스 일에서 접하는 게 아니라 뭔가 a에서 접할 수도 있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 치고 a에서 접할 수도 있잖아. 이번엔 a를 넣어봤더니 함수값이 영이자 라고 해보는 거죠. 어쨌든 봐봐. 다시 한번. 프라임이 영 되게 만들어지는 애들은 얘랑 얘 두 개야. 여기에서 함수값이 영이든 여기서 함수값이 영이든 둘 중 하나여야 될 거 아니야. 이 녀석에서 함수값 영이려면 a가 이거래. 그럼 이 녀석에서 영이려면은 a가 얼마일까 구해보자. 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이게 영이 나와야 된대. 자, a 세제곱 어, 플러스 삼 에이 제곱이 영이어야 된대. a가 영이거나 a가 영이거나 a가 마삼이면 되겠네. 음, a 넣었더니 영 나오려면은 a가 영이거나 마삼이면 된대. 둘 다 가능해. 괜찮아. 이거 이거 이거가 정답이네. 모든 a가 합을 구하래. 마이너스 삼분의 십. 됐어요?
네.
네. 아, 근데 오늘 뭔가 시간이 애매하게 나왔네. 이 시간이 맞지? 저 시간이 맞네? 음, 애매하게 나왔는데
시험 안 볼까요? 기출을 볼까요?
기출을 보자고 지금?
진짜. 아니 뭐 배운 게 있어요 우리가.
배운 게 없다고?
그러니까 그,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뜻이 아니라 배운 게 마, 배운 게 이렇게 그러니까 시험 범위 전체를 지금 다 안 했잖아요.
어. 와우.
와우.
아, 테스트 보자고 온 거였어? 아니야, 테스트 볼 시간은 안 돼.
얘- 얘가 기출부자 해가지고.
아, 기출 볼 시간은 안 되고. 야, 그럼 이렇게 하자. 첫 시간인데 일찍 끝내자.
예.
숙제를 내줄게 이제.
알겠습니다.
이번 거 약간 어려울 거니까 열심히 하고. 아, 상혁이 잠깐 그럼 시간 남았으니까 얘기 잠깐 하자. 그리고 숙제는 그냥 사백사십삼 번까지만 낼게. 간단하게 스텝 이만 낼게.
네.
예,
내가 오늘 뭘, 뭘 시작해?
사사삼 번까지만 하자고. 야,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자.
아,
어. 야, 이번 숙제 열심히 해와야 된다. 그래프 잘 그리고. 어.